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 바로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인데요. 어, 제가 최근에 어, 생방송을 통해서 쿠키런 킹덤이 일월 이십일일에 출시가 된다, 그래서 조금 기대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쿠키런 킹덤은 아직 출시를 안 했으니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어, 한번 플레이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쿠키런과 관련된 게임들을 안 해봐가지고 사실 뭐가 있는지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오늘 약간 좀 쿠키런에 대해서 공부도 할 겸 한번 게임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음,
하꿀잼 빅잼 액잼 머니잼 도리도리잼잼
밍모 유튜브. 아, 좋아요. 게임을 처음 시작하자마자 바로 연령을 확인하는구만. 왜 내 나이를 물어보는 거지? 허허허.
밍모는 여덟 살.
푹! 아, 스물여섯 살이죠. 스물여섯 살. 뭐야, 어, 시작됐구만. 뭐야, 어, 이거 쿠키런이 아닌가? 리듬 게임인가? 뭐지? 어? 어, 어 신나는데? 어? 어? 약간 춤을 춰야 될 것 같은. 어? 와! 어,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환상의 연말 대축제입니다. 용감한 자가 자유롭다. 세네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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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가, 말도 안 돼! 이럴 수가, 내가 오븐에 있다니! 이대로 있다가 구워 먹히고 말 거야. 오븐을 탈출할 수 있게 도와줘.
탈출시키기, 그냥 굽기. 그냥 굽기도 있네요. 그냥 굽기는 튜토리얼을 안 하는 것 같고 탈출시키기를 하면은 튜토리얼을 진행하는 것 같아요. 저는 처음 해보니까 바로 탈출시키기에서 튜토리얼 진행해볼게요.
휴, 구워 먹힐 뻔했네. 아직 안심하긴 일러. 여기서 탈출할 수 있게 도와줘.
아, 기본 조작법이 나왔어요. 어우, 젤리! 젤리 젤리 먹어줘. 어, 이상하다. 내가 먹었던 해리포터 젤리빈은 드럽게 맛없었는데 이 친구는 잘 먹네요.
맞다.
젤리를 먹어야 점수가 막 쌓이는 거죠. 오, 곰젤리. 냠냠 냠냠. 점프 버튼을 두 번 연속으로 눌러서 더블 점프. 더블. 와우, 점수 개 많이 주는데 이거는. 슈퍼 하리보 맛있다. 장애물이 가까이 다가오면 점프. 화릿! 한번 일부러 실패해볼까요? 아래로 피해야 될 것 같으면 스, 슬라이드를 눌러봐. 아! 어, 으악, 머리야.
멍청한 녀석, 슬라이드를 누르라니까.
어, 뭐지? 오케이, 이제부터는 배운 대로 달려보자 라고 하는데 가봅시다. 더블 점프. 그냥 점프. 일단 뭐 초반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은걸?
아, 드디어 오븐에서 벗어난 것 같아. 가자, 새로운 세상으로.
아, 아 끝났구나.
구해줘서 고마워. 내 생명의 은인, 너의 이름을 알려줘.
어, 나의 이름은 랜덤 이름 갈게요. 꽁냥꽁냥 드래곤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아니, 랜덤 이름 왜 이렇게 지어주는 거예요? 꽁냥꽁냥 드래곤이라니.
아직은 마녀의 부엌이라 안심할 수가 없어. 더 멀리 탈출할 수 있게 도와줄 거지?
도와줘야지, 도와줘야지. 새로운 플레이, 쿠키의 도전이 열렸습니다. 요거는 이제 기본 플레이하는 것 같고, 아, 보면은 쿠키의 종류가 좀 많아지면은 요런 것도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해요. 일단 기본 한번 해볼게요.
용감한 쿠키의 도전 가보겠습니다.
팔십만 점 도달하면은 브론즈 삼 등급에 도달한다고 해요. 미션도 있고, 젤리를 뭐 스물다섯 개 먹으면은 미션을 깰 수 있다는데? 아, 이백 개구나. 어, 많이 먹어야 되네. 오, 좋아요. 점프.
야, 팔십만 점 그만 채, 금방 채우겠는데? 뭐야? 이, 이미 오십만 점인데요? 서, 오십만 점인데. 선생님 뭐야? 다 깨버렸네? 와우, 역시 여러분들 제 실력은 브론즈는 아니었습니다. 한 골드까진 가지 않을까? 가봅시다. 오케이, 이거 먹어주면은
와, 곰젤리 pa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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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ight.
냠, 먹었다. 이백만 점. 점수 쌓는 게 되게 쉽네.
야, 저거 전력 질주 좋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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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주고 먹어주고. 아, 더블 점프 안 하는 게 더 좋았을 텐데, 그죠? 오케이, 실버 등급도 뭐 금방 돌파했네요. 아, 근데 지금 체력이 없다. 어, 체력 나왔다. 아주 알맞은 타이밍에 체력이 나와줬어요. 하지만 체력이 <laughs> 많이 회복시켜주진 않네요. 네, 여기가 최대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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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선생님 바로 앞에 하트가 있는데. 하지만 그래도 골드 등급 받았습니다. 좋아요.
아, 도전 목표를 달성했어. 탈출 점수가 올라가면 등급도 높아진다고.
와우, 등급이 높아지면 보상도 받을 수 있네요. 보상 싹 다 받아줘. 나이스 샷. 오, 상자깡 좋아. 어? 상자깡 하니까 안 좋은 추억이 떠오르네. <laughs> 어, 근데 와우, 히어로맛 쿠키 좋은데? 바로 쿠키 나왔는데? 개이득인데? 오, 에픽 펫까지.
쿠키를 레벨업할 수 있게 돼서
업그레이드하면 체력이 많아진다고 해요.
냠, 레벨업 성공. 레벨 이가 되었다리.
안녕, 난 히어로맛 쿠키야.
아, 뭐야, 기본으로 주는 쿠키였던 거잖아. 아, 괜히 좋아했네.
안녕, 히어로맛 쿠키. 히어로맛 쿠키를 만나서 새로운 도전이 열렸어. 한번 가보자.
새로운 도전. 새로운 도전 등장. 히어로맛 쿠키의 도전. 간다 go!
때론 달리기를 떼기 전에 날아야 하는 법이야.
히어로 쿠키는 날 수 있나봐. 오! 오, 뭐야 이거? 어! 어! 어, 뭡니까 이거? 어, 심지어 자석 기능까지 젤리가 알아서 따라오는데. 와, 어, 개 좋아. 바, 바로 지금 이백만 점. 야, 점수 그냥 폭발했어요. 좋아요. 자, 한 판에 생명물약 한 개 히트 하면은 미션을 깰 수 있다고 합니다. 좋아요. 오, 확실히 히어로맛 쿠키를 데리고 오니까 지금 체력이 많아졌어요. 좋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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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뭔가, 야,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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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또 히어로 전력 질주까지 게이득. 이러면 자석까지. 좋아요. 와, 뭐야 이거 너무 좋은데? 자, 벌써 육백만 점입니다. 좋아요. 나 일단 숙여서 가야겠다. 무섭다. 이건 먹어줘야지. 아, 숙여서 가고. 여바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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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선생님, 저, 잠시만요. 시간을 되돌리고 싶어요, 선생님. 저거 못 먹으면 안 되는데. 바로 죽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아, 또 눈앞에서 죽는 것만 아니면 괜찮긴 해. 맞아, 눈앞에서만 안 죽으면 돼. 조심조심. 야, 이거 다 날라버리네. 히어로맛 쿠키 하면은. 부딪혀도 되는 거였네요. 괜히. 뭐야? 아, 체력이 다 됐구나.
음, 죽어버렸다리.
하지만 천만 점 획득 성공했습니다.
나이스.
젤리 미션을 완료했구나.
어, 좋아요. 젤리 미션을
다 끝냈습니다. 보상 받아주고요. 오, 룰렛이야? 돌려 돌려 돌리판! 크리스탈 나. 어, 이거 빨간색이 굉장히 탐나는데? 어, 이거 탐나는데? 이거 이거 탐나는데?
줄 리가 없지.
에, 제일 꾸진 거 얻었습니다. 좋아요. 기대도 안 했다. 기대도 안 했어. 어, 뭐, 뭐지? 좋아요. 보상도 받아주고.
와, 또다시 상자깡이다. 나이스 샷.
아, 설탕 결정. 어, 설탕 쪼가리. 다음에 또 설탕 쪼가리. 어, 또 얻었다. 뭐야?
어? 아! 새로운 쿠키! 마법사만 쿠키를 얻었다리.
아, 잠깐만. 이건 그냥 기본으로 주는 것 같은데? 마법사만 쿠키. 이번에 이 친구를 한번 가볼까요? <gasps> 뭐야, 사천육백만 점에 도달하면 브론즈 삼 등급? 얘는 왜 이렇게 그게 높냐? 일단 이 친구 레벨업 해주고요.
레벨 삼이 되었습니다. 와, 탈출 레벨업!
좋아. 자, 레벨업 많이 했고요. 보물을 장착할 수 있네요. 오! 오, 보물 뽑기. 보물 뽑기 할래. 보, 보, 보물 뽑기 어, 어디서 하나요, 선생님? 에? 에? 보물 뽑기는 어디서 하나요? 어, 뽑으러 가기. 어, 생겼다.
랄랄라. 여긴 뽑기 상점이야. 친구들을 많이 만들어서 함께 탈출해보자.
바로 보물 뽑기. 스페셜 이거 하려면은 아, 천구백 보석 비싸네요.
야,
가봅시다. 세 장 다 뽑아버려. 롤롤롤롤롤롤 캔디 다이너마이트. 코인 장식 은하관. 오, 모든 은하 코인이 고급 은하 코인으로 바뀐다. 요. 오, 오, 똑같은 거 두 개 얻었다. 이러면 레벨업 할 수 있는데 오히려 좋아. 스킨 뽑기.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지금 못하는구만.
어, 뭐지?
일단은 보물 먼저 장착합시다. 선택해주고 바로 갑시다. 이러면은 금방 이거 점수 많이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 마법사막 쿠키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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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잘 먹었어. 너무 잘 먹었어. 폭식했다. 이야, 비만 걸리겠어요? 야, 엄청 많이 먹었어. 개 좋은데? 아, 그런데 여러분들 살짝 아쉬운 게 점수가 생각보다 많이 안 오른다. 내가 기대했건 이게 아닌디. 허자! 어, 조심해. 와, 이번에 어, 와, 맵이 어려워요, 여러분들. 오, 야, 왜 이렇게 어려워졌어, 맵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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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돼. 어, 이거 먹어주고. 어, 자석.
냐냐냐.
어, 야, 자석 먹었는데 왜 이건 안 먹어지지?
그래도 맛있게 먹었다리.
아, 뭐야? 아, 슬라이딩 해야 되는구나, 여기는. 어, 어.
하늘을 날아버린다. 냐, 냐, 나의 마법을 받아라. 냐, 냐.
좋아요. 이게 장애물을 보고 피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젤리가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가주면은 되는 것 같고. 어?
보너스 타임. 냐, 보너스 타임이다.
이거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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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냠냠냠냠냠냠. 오, 또 커졌다리. 빠르게.
냠냠냠냠냠.
좋았어. 자, 이득 많이 받고요. 아, 나 곧 있으면 죽는데요. 선생님, 저, 저 체력 회복, 체력 회복 포션 주십시오. 체력 회복 포션 없습니까? 저기요. 아, 없네요. 그래도 브론즈 삼 등급은 달성했다. 브론즈 달성하는 것도 이렇게 어렵다니. 어? 마법의 재료 주머니? 이건 뭐지?
와, 설탕 결정을 얻었어요. 단단한 거네요. 좋아요.
쓸모 없는 것 같고요.
어, 뭐지?
어, 룰렛 열렸다. 룰렛 보상 받아주자. 돌려 돌려 돌림판! 빨간색 상자 제발 선생님. 아, 가망이 없다. 그럼 이거라도, 이 상자라도. 이거 뭔지 좋은 것 같아.
아! 아씨. 아, 오케이. 자, 메인 화면으로 나왔습니다. 새로운 모드. 오, 경기장이 열렸네. 아, 좀 약간 레벨업을 해주니까 어, 메인 화면 인터페이스가 좀 뭔가 채워지기 시작했어요. 오븐 패스. 여기는 어, 브롤 패스처럼 오븐 패스가 있네요. 어, 되게 이벤트가 많다. 근데 다 돈 내야 되네.
어, 뭐지?
경기장까지만 한번 플레이해봅시다, 여러분들.
와우, 이곳에서는 수준이 비슷한 쿠키들과 경기를 해서 트로피를 차지해야 돼. 그럼 준비됐나? 자, 싸워라!
어, 다른 유저들하고 피브이피 하는 건가봐. 실시간으로 대전하는 건가? 가보자. 오, 열 명이서 하는 거야? 오! 배틀 로얄인가? 어, 오, 오, 시작했어. 와, 이런 것도 있어요? 와우! 지금 뭐야? 삼 등이 십일만 점? 흐접이네. 뭐야, 뭐야? 아, 지금 일 등 선두로 달리고 있는 밍모입니다. 어, 너무 쉬운데요, 여러분들?
야, 좋아요.
야, 이거 약간 맨 처음이니까 에이아이랑 대결하는 건가? 야, 점수 차이가 너무 심하잖아. 나는 이백만 점인데 이 친구들은 지금 십칠만 점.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좋아요. 뭐 일단 뭐 여유롭게 가봅시다. 초반이니까 그럴 수 있지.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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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잘 먹었다리. 아, 이게 좀 편하다. 어, 다른 애들은 너무 그 맵이 어려워갖고 힘들었는데 얜 좀 편하네. 오케이, 하트까지 먹어주고요. 좋아. 오케이, 보너스 보너스. 뭐야? 이거 잘 먹어야 돼. 요런 요런 컨트롤 아주 필요하다고. 와, 점수 그냥 폭발했는데 지금? 천삼백만 점? 친구들 어떻게 따라오려고. 자, 근데 제한 시간이 있네요. 일 분 이십 초. 아, 짧은 시간 안에 점수를 많이 먹어줘야 되는구나. 와, 근데 잠깐, 저 다이아 너무 먹고 싶게 생겼는데? 허! 하! 하! 아, 먹었다. 아, 좋아요. 어, 근데 지금 아래쪽을 보시면은 히어로맛 쿠키가 대기 중인 것 같은데? 어? 이어달리기 무료. 무료네. 나중에는 유료가 되나봐요. 좋았어. 사실 내 본체는 히어로맛 쿠키였다. 자, 지금 삼십 초도 안 남았네요. 이 등이 이십칠만 점밖에 안 돼. 에이아이네. 아이, 너무 싱겁다. 아이, 정말. 아이, 고수 없나 고수? 어, 고수 좀 데려오세요. 에?
어, 뭐지?
둥. 아, 끝났다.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최고 점수 이천이백만 점 달성하면서 일 등 해줍니다. 뭐 트로피하고 뭐 티켓 같은 거 받아줬는데? 오, 와. 오. 오, 일단 룰렛부터 돌려 돌려 돌리판. 아이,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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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씨. 팔천이백이십육. 오케이, 나쁘지 않아. 골드 상자 교환소. 오, 크리스탈. 오, 코인. 오, 와, 쿠키도 나오네. 와, 체리맛 쿠키 rare. Nice shot. 오, 와, 티켓이 열 장을 모으면 골드 상자랑 교환할 수 있대요. 일 등 하면은 골드 상자랑 교환할 수 있는 거구나. 야. 네, 여러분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게임 한번 플레이 봤는데요. 아, 게임이 확실히 아기자기하고 귀엽게 잘 만들긴 했네요. 근데 아, 너무 정신없어. 약간 내가 나이 먹어서 그런가?
밍모는 여덟 살.
어, 좀 꾸준히 하면은 적응이 될 것 같아요. 그럼 꾸준히 하면 굉장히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혹시 알아? 어, 제 이 편이 또 나올지도 모르니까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다음엔 밍모는 더욱더 존신하게 재밌는 게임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잇, 안녕.